편입 시작엔 편입 N.
자, 실력목표 문법 해설 강의 맡은 강민형이라고 하고요. 자, 오늘 거, 이번 달 거는요. 자, 너무 쉬웠어요. 정말로. 아, 구월 시기에 비해서 너무 쉽게 나온 거 아닌가. 그러니까 문장이 아무리 길어도, 그러니까 제가 팔월 달에는 문장이 길기 때문에 난이도가 좀 높아졌을 수도 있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이번에 구월은요, 문장이 길어도 요건 아니야. 문장이 길어도 이건 틀리면 안 돼. 뭐 요런 정도의 수준의 문제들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은 진짜 마음 같아서는 정말로 다 맞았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틀릴 수 없는 문법들이 너무 포진이 많이 돼 있어가지고. 자, 가볼게요. 자, 일 번. 자, please give that magazine back to her. 여기까지 문장 끝났고요. when절 들어갔으니까 이 when절 당연히 부사절일 거고, 어, 보자마자 좀 느낌 나오잖아요. 여기 시조 부사절이죠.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를 쓰고, 혹여나 뭐 미래 완료 대신해서 뭘 써? 현재 완료를 쓴다. 뭐 좋아요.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일단 얘네 둘은 아니야. 이거는 너무 쉽죠. 자, 그리고 이제 둘 다 현재 완료가 나왔고요. 어, 그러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네. 미래 완료 대신 현재 완료 쓴다. 여기까지 됐고, 이때 피니시 다음에 누구 쓸래? 이거 안 외웠을까? 학생들 중에 이거 안 외운 사람들이 있을까요? 어, 당연히 finish ing겠죠. 그래서 뭐 이거는 틀렸을 이, 절대 틀리면 안 되는, 틀릴 이유조차가 없는 문법입니다. 자, 뭐야? 시간 조건의 부사절이랑 이제 타동사 뒤에 목적어로 동명사 둘, 뭐 to부정사 둘 중에 뭐 쓸래? 이거 물어보는 거였는데 난이도는 뭐 최하급이었고요. 절대 틀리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자, although서부터 nutrient까지는 일단 부사절이에요. 일단 해석을 뭐 안 한다 치더라도 여기까지는 부사절인 건 알고요. They are 주어, 그 다음에 are used 동사. 그 문장이 끝난 상태에서 뭘 쓰라는데 여기까지 좋아. 백 번 양보해서 뭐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 뒤에 이제 that절 나왔잖아요. That절. 됐죠? That절이 나온 상태에서 뒤에 아, 앞에 뭘 쓰라는데 보기에 심지어 뭐가 보여? so가 보여요. 그러면 아, so that절인가? 라는 의심은 좀 해야겠죠. 이렇게 나오면 당연히 누구랑 라이벌이야? such that절이랑 라이벌이면서 절대로 이 자리에는 so나 such를 제외한 too나 very나 이런 건 일단 안 돼요. 그러므로 여기에 B번 아니야. 그렇죠? 그리고 이때 두 번째로 so that과 such that의 라이벌 구도 중에 자, 앞에 so는 품사가 부사, 그 다음에 뒤에 뒤에 나온 이 such는 품사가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so that절 사이에는 형용사 부사가 들어가는 게 가장 기본이고 such that절은요, 형부는 바로는 안 돼요. 이거는 아니야. 왜? 형용사가 형용사나 부사를 꾸밀 수는 없으니까. 거기까지는 좋아요. 뭐 안 나왔지만 어쨌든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러면 such가 형용사니까 that절이랑 연결되려면 명사가 나와야겠네. 맞죠? 근데 이마저도 우리나라 말에 너무나 명사에서라는 표현은 좀 어색해요. 그는 너무나 남자라 that절이하다. 이상해. 그는 너무나 착한 남자라 that절이하다. 뭐 이렇게 가야죠. 그래서 여기에 형용사가 필연적으로 붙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얘가 얘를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예요. 요때 so, so 형부 that절도 마찬가지예요. So that절에도 원래 여기는 형용사가 붙을 수 있잖아요. 원래. 이럴 때 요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수도 있죠. 가능하죠. 그러면 이거 가능한 거야. 이때는 얘가 부사라서 부사가 형용사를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 꾸미고 이 요 놈은 얘가 형용사라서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준 상태에서 such가 다시 한번 얘를 꾸미고. 근데 어쨌든 이렇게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이럴 때 전제 조건이 뭐예요? 여기 있는 요 명사가 가산 단수명사다. 그러면 뭐 있어야 돼? a가 들어가야겠죠? 그때 그 a가 뭐야? 형, so, 형, 어, 명, such, a, 형, 명 요렇게 들어가야 된다. 오케이. 그래서 자연적으로 C번 탈락.
그럼 이제 답은 D번일 텐데, 뭐 이제 A번은 그런 게 없으니까, so나 such가 없으니까. 자, D번은 이거는 뭐냐, 마지막으로. 자, 그렇다면 a가 없는 명사는 어떻게 해? 만약에 a가 있으면 a의 위치로 문제 풀면 되는데, 만약에 a가 없는 명사면 이렇게 형명이 나왔을 때 a의 위치로 문제를 못 푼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a가 없는 명사가 무슨 명사예요, 도대체? a가 없는 명사는 불가산 명사이거나 아니면 복수명사겠죠? 됐죠? 자, 요 경우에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 요 경우에는요, 요 형용사 보고 푸는 거예요. 요 형용사. 이것도 so만 외우시면 돼요. 여기 형용사가 딱 네 가지만 되거든. so는 네 가지가 누구예요? 많이 들어봤어. Many, much, few, little이거든요. 이거 나올 때만 so를 쓰고요. 나머지, 나머지 모든 형용사는 뭘 쓴다? such를 쓴다. 그래서 여기에 일단 복수 들어갔으니까 small을 보고 아, such가 맞네 하면 되는 거예요. small을 보고. small이라는 건 누가 봐도 many, much, few, little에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so가 아니다. 답은 such다. 됐죠? 자, 어렵지 않았네요. 자, 넘어가고. 그래서 이제 so that과 such도 그나, 그나마 so that, such that이 난이도가 그나마 이제 조금 아까 거보다는 어려웠겠다. 근데 이것도 역시나 틀려서는 안 됩니다. 자, 넘어가고요. 삼 번. 아, 이거 보자마자 여러분들. 아, nowhere 보자마자 부정부사잖아. 부정부사하면 도치를 해. A번을 어떻게 써요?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A번은 말도 안 돼. B번 도치 어 잘했어요. 잘했고요. C번 도치 잘했죠. 이거는 비동사 도치고 얘는 이제 현재 완료 도치일 거 아니에요. 그럼 뒤를 봐야겠네. need 다음에 with mathematical 뭐, precision. 그 다음에 뒤에 뭐야? been. 어? 이거 원래 문장으로 가면 the need. 그 다음에 뭐 전명구 빼고요. is been, is been, be been, be been 어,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 당연히 has been으로 가는 거죠. has been.
됐죠? 어, 이것도 난이도 제로. 이것도 부정부사 도치 난이도 제로. 그죠? 자, 넘어갑니다. 너무 쉬워요. 제가 뭐 특별히 해설 강의라고 할 게 없어요. 그나마 이 번은 좀 설명할 거라도 있었지. 대부분 학생들이 알겠지만 제 스스로 설명할 거라도 있었죠. 근데 뭐 아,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자, 이십 세기 초반은 어떤 시기예요. 어떤 시기냐면 종종 referred to as 맞죠? 원래는 refer to A as B인데 이거 수동태 걸려서 이제 A, B referred to as B 여기서 이 B가 being되면서 분사니까 지워진 거잖아. 그래서 referred to as 전혀 문제 없죠. 뭐뭐로 언급되다야. 뭐로 언급되냐? 미국 인종관계의 최악의 시기로 언급되어지는 그러한 시기예요. 뭐 좋아요. 다 뭐 그렇다 치고. 근데 그 시기가 도대체 언제 어떤 시기인데 해가지고 when the number of 아, 끝났잖아. The number of the number of 복수명사. The number of 복수명사는 단수로 가야죠. A number of가 복수동사로 가는 거고. 이거를 틀릴까 과연? 이거를 틀린 학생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눈에 안 보였다. 어, 그거는 좀 인정할 수 있어요. 제가 뭐 급해서 빨리 문제를 푸느라고 이게 눈에 바로 안 들어왔다. 근데 그마저도 사실 그거 연습량이에요. 연습량 부족이야. 그냥 보자마자 바로 알아야지. 여러분들 실력이면 여러분들이 공부량이 있을 텐데 그럼 이 문제를 몇 번이나 풀어봤을 텐데 이런 유의 문제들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뭐 눈에 안 보였다. 그러면 그건 모른다고 봐야 돼요. 연습량 부족인 거고 연습량 부족하다. 결국 그게 모르는 거지 뭘. 그죠? 틀리면 안 됩니다. 난이도 최하. 얘기할 거리가 없어요. 진짜로. 자, 오 번. <clears throat> 자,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문제가 좀 길죠. 자, 뭐 좀 볼게요. 그냥 다, 다 읽는 거는 해설지에 다 나와 있으니까 여기만 A번만 볼게요. 밑줄만. 문제가 기니까 지금은. 자, something defensive. 이건 물어보는 이유가 뭐야? 일단 앞에 보니까 자, 보니까 뭐야? that절 뒤에 there be 나왔고 something이니까 얘가 주어 같아요. 그럼 맞아. 근데 주어 다음에 defensive라는 형용사가 들어갔다. 이거 아마 물어보는 게 뭐예요? 형용사가 어떻게 명사를 뒤에서 꾸미냐, 앞에서 꾸미는 거 아니냐 이건데 A번은 함정이죠. 땡땡 뭐 <clears throat> 뭐뭐 thing이나 땡땡 thing이나 땡땡 body, 뭐뭐 body 이렇게 something, somebody, anything, anybody, nothing, nobody 이런 애들, 요런 애들이 나왔을 때 형용사가 나오면 형용사는 절대로 아무리 얘가 한 단어라고 해도 앞에서 못 꾸미죠? 절대 안 돼요. 절대. 무조건 뒤에서 꾸며야 돼. 아무리 한 단어라고 해도. 그래서 뭐 nothing new, 새로울 게 아무것도 없다라고 할 때 nothing new, there is nothing new 이런 식으로 new nothing 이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A번 뭐 좋아요. 그 다음 B번. B번 같은 경우에도 앞에부터 보면 자, for 아마 접속사 있겠죠. 왜냐하면 there is no country, 어떠한 나라가 나라도 없어. 어떤 나라? 가족의 삶. 됐죠? 가족의 삶이 has 일단은 일단은 현재 뭐야 그 뭐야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현 뭐야 그 has 들어간다. 현재 완료해서 has 들어간다. 뭐 문제될 게 없어요. 이런 상태에서 이형식 동사이고 이형식 동사로 어, 아 이형식 동사 아니에요. 이형식 동사인 줄 알았는데 여기 뒤에 뭐야? be drawn이네. be drawn. 됐죠? 원래는 이제 draw open 원래 이거고요. 동사 단어가 draw something open, 뭐 draw open something 이거고 이게 뭐야? 열다, 열어 젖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야? be drawn 했으니까 열려져 있는 거죠. be drawn open. 됐지? 누구에게? 친구들에게. 어떻게? 조금 더 손쉽게 열려져 있다. 됐죠? 근데 언제? 늘상 항상 가족의 삶이 친구들에게 심지어 낯선 사람들에게 열려져 있는, 항상 열려 손쉽게 열려져 있는 그러한 나라는 없어. 누구보다? 영국보다. 이거 알죠? No A, No A, 그 다음에 more B, 그 다음에 than C. 됐죠? No A, more B, than C가 뭐예요? 자, 이건 뭐 저랑 수업 들었던 친구들은 많이 알 텐데 no A, more B, than C. 이거 뭡니까? 당연히 C보다 더 B한 A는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거 내용이 뭐야? C가 최고, 가장 최고다. 내용상 최상급. 그죠? 그래서 영국보다 낯선이 또는 친구에게 개방이 더 되는 나라도 없어요. 그러니까 영국이 가장 개방이 많이 되어 있다 이 말이잖아. 가족의 삶이. 됐죠? 뭐 이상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C번. 자, C번을 봤더니 be interfered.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이거 좀. 자, 뭐가요?
interfere는 그죠? 자동사죠. 자동사가 목적어를 가지고 올 수도 있죠. 누구의 도움을 받으면? 당연히 전치사의 도움을 받으면. 이때 interfere는 with죠. 이렇게 목적어가 나왔다면 요때 목적어의 입장에서 말을 하는 수동태. 그럼 뭐야? 주어 be interfered죠. interfered. 자, 요랬을 때 이 전치사 어떻게 할 거야? 이 전치사. 어, 그 당연히 그냥 써야죠. 아니, 애초에 목적어를 가지고 오게 한 일 등 공신은 동사가 아니라 전치사 때문이잖아. 그죠? 그런데 이게 수동태로 넘어가면서 이 전치사를 팽하면 돼요? 당연히 안 되죠. 우리는 이걸 보고 뭐라 불러? 자동사의 수동태라고 하잖아요. 자동사의 수동태는 반드시 뭐로 끝나야 돼요, 여러분? 아이, 전치사로 끝나야죠. 이대로 끝이 나죠. 이대로. 뭐 by 명사를 쓰는 한이 있어도 어차피 이건 전명구 쓰레기니까 자동사의 수동태는 전치사로 끝나야 완성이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도 지금 보면 뭐 that, 아, that 뒤에 the Englishman hates to be interfered. 누가 봐도 수동태야. 그럼 뭘로 끝나야 된다고? 어, 전치사로 끝나야죠. 됐죠? 자, 그나마 그나마 얘가 좀 어려웠을까? 그나마 문장도 좀 길고 그렇기 때문에 그나마 백 번 양보해서 얘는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마저도 자동사 수동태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문법은 아니었어요. 솔직히. 자, 그러니까 그나마 얘가 제일 어려웠다. 자, 그 다음 육 번. 아, 너무 길어. 이것도 <clears throat> 자, 밑줄만 볼게요. 밑줄만. 자, 이거는 이제 in such a way that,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게 최근에 이거 비슷한 거 우리 교재에서 저랑 수업하는 학생들은 배웠어요. 이거 such that절 아니에요. 오늘, 오늘도 아까 이 번에서 했지만 such that절이 되려면 최소한 형용사가 있어야 된다니까. 명사, 명사가 나오는 건 맞지만 형용사가 있어야 돼요. 여기는 지금 such a way that 이렇게 돼서 전혀 형용사가 안 보여. 그 말은 여기 이 that절은 일단 뭐 때문에 나왔냐면 way 때문에. way. way 다음에 원래는 how를 써야 되는데 the way how 못 쓰는 거 알죠? 그래서 how 대신 that절이 나온 거. 그것뿐이고요.
그리고 이 such는 그럼 뭐예요? 원래는 in a, in a way예요. in a way. in a way. 그런 다음에 in a way how. 근데 how를 못 쓰니까 that 이렇게 쓴 거였는데 이 우리나라 말로 어떠한 방식으로 라는 뜻인데 어떤 방식? 아이, 그러한 방식. such를 하나 집어넣어 준 것 뿐이죠. 그러한 방식으로. 그러니까 뭐 전혀 이상한 문장 아닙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succeed in인데 어, 이거는 이것도 이제 succeed라는 표현이 전치사를 갖고 올 때는 크게 두 가지죠. succeed in이 있고 이것도 정말 많이 했다. succeed는 뭐도 있다. to도 있다. 좋아요. 좋은데 요거는 성공하다. 이거는 뭐야? 이거는 계승하다의 뉘앙스니까. 자, 뭔가를 없애, 많은 것들을 없애는데 성공을 한 거지 많은 것들을 없애는 걸 무슨 계승을 합니까? 상식적으로. 뭐 말이 안 되죠. 당연히. 자, 그 다음 C번의 were. 이거는 이제 they부터 갈게요. They would remain so. remain 이 형식이니까 so가 이 형식 보어겠죠. 그 다음에 이제 even if 들어갔죠. 어, 근데 여기에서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서 뭐 가정법은 아니에요. 그러나 어쨌든 answers인데 answers. 어, 그러니까 여기에 are 또는 were가 들어가야 되고 여기 앞에 당연히 would remain이라고 들어갔으니까 여기에 were가 이상할 이유가 전혀 없죠. 가정법식으로 봐도 이상할 게 없고요. 오케이. 자, 별로 뭐 어려울 게 없어. 지금 뭐 밑, 문장만 길다 뿐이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해석하느라고 지칠 수는 있어요. 해석하느라고. 근데 문법이 이게 완전 초딩 문법이잖아. 그죠? 너무 쉬워요. 자, 마지막 D번. 야, 이거. 자, 중간에 여러분들, 여기 명, 명사, 형용사, 부사 먼저 때리고 as, 뭐 주어 동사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 요럴 때 여러분, 요 as 중간에 갑자기 느닷없이 들어가면 얘랑 같은 건지 알죠? 양보부사절. 그죠? 요럴 때 여기에 형용사가 지금 imperfect는 형용사니까 형용사가 들어갔으면 as 또는 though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올 자리죠. 그럼 질문이야. 여기서 이 형용사는 아무래도 이 동사의 보어 아닐까? 그죠? 원래 이거였잖아. 원래 though 주어, 동사, 명형부. 원래 이 문장이었잖아요. 우리 다 알잖아. 아주 쉽죠. 명형부를 앞으로 빼고 이렇게 만든 문장이죠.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지금 여기 형용사가 나왔다는 소리는 원래 문장에서 여기에 있었다는 소리고, 형용사가 나오려면 얘는 당연히 보어일 테니까 동사가 아이, 이형식 동사, 대표적으로 비동사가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imperfect as it has가 아니라 as it is 요렇게 들어가야겠다. 비록 불완전하지만. 됐죠? 자, 요것도 문장이 길어. 그래서 너무 시간이 없어서 찍지만 않으면 사실은 맞춰야 되는 문제예요. 사실은. 자, 난이도 중이니까 지금 여러분들 시, 그 시기에 구월달 이제 시월달로 넘어가는 이 시기에 이 난이도 중짜리 못 맞히면 안 되죠, 당연히. 자, 넘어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맞는 거 골라라. 어, 너무 쉽네요. 자, under no circumstances. 아, 뭐예요? 전, 노, 명, 전노명. 뭐야? 부정의 뉘앙스를 갖고 있는 부사구가 문두에 떴다. 부정부사구 문두에 떴다. 뭐해라? 아이, 도치해라. 세상에, 세상에 틀리면 안 돼. 정말 틀리면 안 돼요. 자, A번. 당연히 도치 안 했으니까 탈락. 난이도 최하죠. 자, B번. 이것도 most of. 아, 이거 너무 많이. all of 단단, all of 복복, most of 단단, most of 복복, some of 단단, some of 복복. 이거 부분사잖아. 부분사 문제 풀 때 여기에 the나 소유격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고요. most of 단단, most of 복복. 아, 복수명사, 복수동사. 세상에 이게 어려우면 어떡해. 일단 됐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exciting이야, excited야. 이걸 물어본 건데 이거는 감정 유발 동사죠. 감정 유발 동사에다가 ing를 때리면 주어가 이러이러한 감정을 감정을 남에게 주는 입장이야. 지금은 대부분의 spectators죠. 이게 뭐예요, 이게? 관객들이잖아. 대부분의 관객들이 야, 흥미로운 감정을, 흥분되는 감정을 왜 남에게 줘요? 감정 유발에 이디가 붙으면 이것이 곧 주어가 이러이러한 감정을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받는 게 아니라 스스로 느끼는 입장이라고 했잖아.
아니, 당연히 관객들은 흥분되는 감정을 느껴야죠. 주면 안 되지. 어, 그래서 답이 B번이에요. 아, 너무 쉽다. 인간적으로 너무 쉽다. 자, 부분사수일치이면서도 감정분사 문제이기도 했어요. 어쨌든 둘 다 최하야. 둘 다 난이도 최하. 자, C번은요. 음, 동명사를 누가 부정표현을 여기다 때립니까? 당연히 not having으로 가야죠. 그죠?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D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외웠던 문장인데 it did not take, 이거는 take 이, 이게 나왔으면 it takes 시간 to부정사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전혀 그거 아니죠. 지금 before가 갑자기 왜 나와? 그리고 대충 내용을 보니까 뭐 곧 그 여러 문제들이 발생할 거야, 발생했어, 뭐 이런 느낌이야. 그럴 때 우리가 왜 이것도 외웠던 거 하나 있어요. 저랑 수업 중에 많이 했던 건데 꽤 많이 했던 거. It was not long before. It was not long before. 이게 뭐예요? It was not long before를 한 단어로 soon이라고 한다 그랬죠. It was not long before. 어, 지금 그거죠. 지금 long before도 보이고 어쨌든 it takes 다음에 시간 to부정사 이런 거 나와야 되는데 아무리 봐도 to부정사도 없고, 그죠? 그래서 요렇게 고치는 게 정답이다. 그러니까 틀렸다. 뭐 어차피 사실 여기서 문장 끝났으니까 나머지는 안 봐도 그만. 됐죠? 여기까지. 자, 끝났네요. 음, 어렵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다 전부 다 이제 그나마 이제 얘가 좀 어려웠겠죠. 숙어 표현이기 때문에 안 외운 친구들한테는 이게 그나마 중상, 중상짜리가 얘 하나였어. 근데 얘마저도 B번을 명확하게 알고 있었으면 안 봐도 되는 파트였죠. 그러니까 어려운 게 없었다 이 말이에요. 기껏 해봐야 중 정도밖에 안 되고. 그죠? 자, 그래서 어, 그 웬만해, 웬만했으면은 좀 제 어떤 좀 욕심상 진짜로 많이 틀려봐야 한 두 개? 두 개? 저는 좀 그렇게 좀 봤으면 좋겠는데, 어, 모든 학생들이 다 그러기 쉽지 않죠. 그러니까 어쨌든 평균은 이거보다 낮게 나올 건데, 어쨌든 잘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다 맞아야 되고요. 영, 문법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한다 그러면 한 두 개 정도만 틀렸으면 좋겠네요. 자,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모의고사 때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